하나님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5장 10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아멘. 자, 오늘 아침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의 제목은 사명자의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신다. 자, 사명자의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35장 10절의 말씀은요, 앞으로 다가올 천년 왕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슬픔과 탄식은요, 달아날 수 있는 것이 있고 또 달아날 수 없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성경 속에서 선진들의 슬픔과 탄식은 어떤 것이었는가 하면은요, 성경 속의 선진들 중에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족보를 말씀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1장에서 신약 성경을 시작한 대단한 인물이었지만 그에게도 슬픔과 탄식이 있었으니 아브라함의 대를 이을 아들이 없었던 슬픔과 탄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다는 믿음대로 이루어 주실 때 아브라함의 슬픔과 탄식은 달아났습니다. 자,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슬픔과 탄식이 질병으로 들어왔고 또 그 슬픔과 탄식은 돌이킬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욥은 또 어떻습니까? 자, 욥은 모든 것을 잃고 몸까지 만신창이가 되는 슬픔과 탄식이 있었지만요, 또 욥기 23장 10절의 고백대로 욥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갑절의 축복을 주실 때 슬픔과 탄식은 달아났습니다. 아멘. 자, 히스기야는 앗수르 군대 18만 5천 원이 쳐들어와서 성을 둘러싸고 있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놓고 슬픔과 탄식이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전에 달려가서 기도했고 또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중에 많은 군대를 시체로 만들어 주셨으니 히스기야의 슬픔과 탄식이 달아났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히스기야는 유언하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서도 슬픔과 탄식이 있었지만 우리가 잘 아시는 그의 눈물의 기도와 하룻밤의 철야 기도로 생명을 연장받았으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슬픔을 겪은 사람들에게 슬픔과 탄식이 달아날 때 기쁨과 즐거움은 배가 되는 것이죠. 자, 아멘. 자, 사도 요한은 밧모라 하는 섬에 들어가서 땅의 길도 하늘의 길도 다 막혀 있을 때 슬픔과 탄식을 겪게 되었지만 주의 날에 예수님이 그를 밧모섬에 찾아와서 만나 주시고 성령의 감동 속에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자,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신음하고 있을 때 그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가서 예수님의 유언을 받은 사도 요한입니다. 자, 그때 겪은 슬픔과 탄식은 그 어떤 선진들의 슬픔과 탄식으로는 비교할 수 없으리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의 하나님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시고 스바냐서 3장 18절에서 대회로 인하여 근심하는 자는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진정으로 근심해야 할 것은 사사로운 감정에 의한 그러한 근심은 내어버리고 열심으로 모이기를 힘써야 할 텐데요. 자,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데 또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일과 또는 모여야 할 때에 모이지 않는 일과 또 기도해야 하는데 기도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근심을 해 보셨습니까? 여호와여, 이제는 가치 없는 것에 슬픔과 탄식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슬픔과 탄식을 우리는 가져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기 위해서는 첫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영광의 빛을 비추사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신다. 자, 영광의 빛을 비추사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십니다. 자, 그동안은 창세기 1장 5절에서 창조의 빛을, 또 요한복음 1장 1절로 4절에서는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이제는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시니 영광의 빛을 받을 때입니다. 영광의 빛은 될 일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을 때, 전할 때 비추어 주시는 빛인 것입니다. 자, 우리 속에 흑암이 들어오면은요, 우울해지고 또 슬퍼지는 것입니다. 이사야 5장 20절로 21절 같이 흑암이 들어오면 분별력을 상실하게 되니 슬픔과 탄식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 마음속에 영광의 빛이 비추어지면 어두움은 물러가고 빛의 역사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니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로 6절 같이 빛의 아들로 빛의 사자로 살아가게 되고 슬픔과 탄식은 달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신다. 자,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십니다. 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전에 받아보지 못했던 새 영과 새 마음을 넣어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 누군가가 나를 안 좋게 여겨도 우리는 그 사람을 좋아하여야 할진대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신에게 좋게 하는 사람만 좋아하게 되는 것이니 그 간사한 마음은요, 아담으로부터 오게 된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새 영과 새 마음을 넣어주시면 이기적이고 타산적이고 또 안 좋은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니 빌립보서 2장 5절 같이 예수님의 마음을 넣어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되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슬픔과 탄식이 많아서 우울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변화 역사가 일어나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새 영과 새 마음을 사뿐히 우리 속에 새 영과 새 마음을 넣어주시면 이기적이고 또 타산적이고 안 좋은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같이 예수님의 마음을 넣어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십니다. 자, 우리가 슬픔과 탄식이 많아서 우울한 것은요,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역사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러나 새 영과 새 마음을 넣어주시면 슬픔과 탄식은 달아나게 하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에 우리는 새 영과 새 마음을 구해야 하겠죠.
아멘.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신다. 자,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십니다. 자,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인해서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곳에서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서 1차 성령의 감동을 받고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2차 성령의 감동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밧모섬이라는 곳은 육적으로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섬이지만 영적으로는 혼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가 있게 되므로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종들과의 교통이 끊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끊어졌습니까? 저도 끊어졌습니다. 자, 그럴 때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밧모섬에서의 사도 요한은 외롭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주의 날에 밧모섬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사도 요한을 만나 주십니다. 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재림의 주를 만났을 때 영적 수준이 달라졌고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성령의 감동 속에 눈과 귀가 열려졌던 것입니다. 자, 그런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오신 주님을 만남으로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얻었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보좌 앞에 올라갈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사도 요한은요, 땅의 길과 하늘의 길이 모두 막혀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실 때 밧모섬에서 겪은 슬픔과 탄식이 달아났습니다. 아멘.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시련과 연단을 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신다. 자, 시련과 연단을 주셔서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게 하시는데요. 자, 유명한 말씀 욥기서 23장 10절을 우리 다 함께 낭독해 보십니다. 욥기서 23장 10절 말씀입니다. 유명하고 또 여러분도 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오리라. 자, 말라기 3장 2절로 3절 말씀도 보십니다. 말라기 3장 2절로 3절 말씀을 읽어주십니다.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아멘. 자, 시련과 연단은 하나님이 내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고 더 큰 일에 쓰시기 위함인 것이지만요, 교만하지 않고 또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렵고 힘든 일을 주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순금이 불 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 우리는 믿음의 시련과 연단을 겪으면서 믿음의 부요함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아멘. 자, 시련과 연단을 생각하면 단연코 우리는 욥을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욥은 누구보다도 힘든 시련과 연단을 겪었지만 욥이 끝까지 입의 문을 지켜내므로 범죄하지 않았기에 모든 슬픔과 탄식은 달아나고 갑절의 축복을 받게 되었던 역사인 것이죠. 자, 그리하여서 인생의 결말이 아름다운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슬픔과 탄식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우리 모두는 슬픔과 탄식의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아니면 종류가 다를 뿐이지, 어떤 사람은 몸이 아파서 슬픔과 탄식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물질이 부족해서 슬픔과 탄식이 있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가족이 복음을 받지 않는 것이 슬픔과 탄식이기에 여러 가지로 슬픔과 탄식이 각자 다를 뿐이지 슬픔과 탄식이 모두에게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사야 35장 10절 말씀을 읽어주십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아멘. 자, 이사야 51장 11절도 읽어주십니다.
여호와께 구속된 자들이 돌아와서 노래하며 시온으로 들어와서 그 머리 위에 영영한 기쁨을 쓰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아멘.
아멘. 자, 이사야 35장 10절과 이사야 51장 11절 말씀에 그 말씀의 예언의 성취가 되는 것은요, 천년 왕국입니다. 자, 그러나 이 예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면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0장 7절과 요한계시록 11장 15절 같이 일곱째 나팔 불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나라가 지구 전체에 있는 슬픔과 탄식은 싹 다 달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픈 사람도 없고요, 병든 사람도 없고요, 죽는 사람도 없고요, 부족한 것도 없고 예수님과 같이 동고동락하게 되는 것이니 슬픔과 탄식에 발생할 근원지가 없게 되는 것이므로 선지서의 예언이 요한계시록같이 이루어지는 이 시대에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는 사명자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자유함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자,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사명자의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는 말씀과 진리가 자유함을 주신다. 자, 사명자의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는 말씀과 진리가 자유함을 주십니다. 네, 여호와여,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 여호와가 받아 주시옵소서. 그 정성 여호와가 받아 주시옵소서. 그 중심 여호와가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 헌금 드린 손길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 있습니다. 여호와여, 이 1000번째 예물 선응답하여 주셔서 후 기도하는 축복까지 누릴 수 있도록 여호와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늘의 하나님, 예배 후 3일이 되는 이 아침에 사명자의 슬픔이 달아나게 하신다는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여호와여, 서머나 교회에 주신 말씀처럼 너희의 환난과 궁핍을 당하지만 실상은 부요한 자라 하신 여호와여, 사명자에게 질병이나 물질이나 그 어떠한 환경을 통해서 온 슬픔과 탄식이 있다 할지라도 모두 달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주셔서 기쁨과 즐거움을 넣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안정됨을 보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부여함으로 바라는 것들을 실상으로 이루어내게 하여 주시옵시되 은혜도 평강도 말씀도 물질도 모두 풍요로움과 윤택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감사가 넘치는 오늘 한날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호와가 도와주실 줄 믿고 감사드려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